자, 그럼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이제 카지노에서 얻어온 감옥 테이프입니다. 다들 들었어? 죄수 하나가 내일 공청회에서 증언을 한다던데? 그래, 무슨 군사 음모론 이야기 맞지? 심상치 않은데? 보안을 강화해야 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마 괜찮을 거야. 라고 드래곤이 들어왔죠? 드래곤은 기본적으로 주인공이랑 기술이 비슷해요. 비슷하고 뭐 구르거나 시간을 멈추는 능력이 있는데, 하나 굉장한 거는 이렇게 딱 멈춰놓고 한 번에 쭉 쇄도하면서 베어 넘길 수가 있어요. 대신에 이제 단점은 요 기술을 쓰면 일시적으로 저 위에 게이지가 떨어질 때까지 공격을 할 수 없다라는 게 단점이죠. 그래서 다시 보기 하면은 주인공보다 멋있다니까? 나중에 드래곤 플레이 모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뚫고 들어가고 얘로 베고, 자, 기술이 좋아서 너무 당황했죠? 이게 좋은 스킬을 줘봐야 뭐해. 파일럿이 똥손이죠 지금? 자, 침착해. 쉬고, 아, 안돼! 됐죠?
파유한 잡을 때 그때 상황이에요, 이게. 넌 누구? 놈들의 이름을 말해, 당장. 뭐? 난 7년 동안 감옥에 있었어. 이제 아는 것도 없다고. 날 해치지 마. 그만 움찔대고 놈들의 이름을 말해. 조시 로즈. 죽었죠. 두 번째 영상에서 죽었죠. 오마르 알카심. 아마 이번 영상에서, 아니다, 저번 그 맨션 영상에서 나왔던 알카심. 크로노스를 다시 만들 셈인가? 알카심이 러시아 깡패나 이 닌자 여인과 관련되어 있나? 닌자 여인? 스노우를 얘기하는 건가요? 무슨 소리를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난 다시 크로노스를 만들려는 사람이 누군지 몰라. 지난 7년 동안 내 변호사하고만 얘기 나눴다고. 하지만 확실한 건 정부는 아니야. 그리고 내 판단으로는 이제 크로노스를 제조할 수 있는 자원을 가진 인력은 거의 없어. 알카심이 알고 있을 거야. 놈을 만나. 그리고 레온 본 알벤슬레벤. 그 녀석이 크로노스를 만든 사람이야. 분명히 뭐라도 알고 있을 거야. 내가 알고 싶었던 이야기였어. 제발 날 죽이지 마. 알카심은 죽을 거다. 레온도 죽을 거다. 그리고 너도 죽을 거다. 그렇게 하고 감옥에서 이제 처박혀 있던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시 끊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